와우! 갑니다! 이거! 아, 나무 그늘이 있어서 너무 좋다. 시원하네요. 이제부터 날씨가 한낮에는 굉장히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를 찾게 되지요. 오늘은 이렇게 그늘 아래에 있는 곳을 찾게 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짐을 싣고 포인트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럴 때에는 마그마가 그래도 최고지요. 가자. 자, 오늘 낚싯대를 이렇게 편성을 하는 구간이 보면은 제가 어리연 앞쪽에 이렇게 앉아 있기 때문에 좌측에서 우측까지 쫙 일직선으로 이렇게 대를 편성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낙동강 쪽으로는 붕어 씨알이 걸면은 씨알이 큰 씨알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목줄을 조금 튼튼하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붕어 전용 바늘 6호 바늘에 오늘은 semi floating 3호 목줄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사용하는 낚싯대는 무전무패 골드를 사용을 합니다. 라면, 김밥, 삼겹살까지 이렇게 먹습니다. 대강 대충 먹습니다.
자, 잡숴요 이제.
김치가 입니다.
예, 얼른 드세요, 얼른 드세요.
자, 드십시오.
맛있게 먹읍시다.
맛있게 먹읍시다. 기온이 한 5도에서 6도 정도가 뚝 떨어졌어요. 그렇다 보니까 물색이 지금 많이 맑아졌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여기저기 할 것 없이 입질을 못 받았는 상황이에요. 지금 아침 오전 11시, 12시가 지금 넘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입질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1박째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박째 완전 꽝입니다. 자, 이게 낚시입니다, 여러분. 저 역시 꽝을 칠 수도 있고 여러분들도 꽝을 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모든 게 일기, 그리고 날씨, 그리고 여건, 모든 여건이 다 맞아 떨어져야 그래도 대박 조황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곳에서 마무리를 하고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해서 1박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붕어 얼굴은 보고 가야 되겠죠. <laughs> 응원해 주세요.
자, 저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자리를 이동을 하고 낚싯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1박째는 정말 입질 한 번도 받지를 못했습니다. 자, 두 번째 해가 서산으로 넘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전자찌부를 밝히고 야간 낚시, 밤 낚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가지 지금 악조건이 생겼네요. 지금 물을 빼 가지고 찌가 한 3cm 정도에서 4cm 정도 올라왔습니다. 그렇지, 그렇다. 우와, 우와, 와, 좋다. 걸어내자. 우와. 우와. 힘이 빠질 때까지 빠져야 얼굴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아따야, 말 크지도 않는데 왜 이리 힘을 쓰냐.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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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시작. 야, 어우, 야, 이거 뜬다고 애먹었네, 애먹었어. 아, 한 바늘은 주둥이에, 한 바늘은 밑에 지느러미에. 자가 50, 60, 70, 70, 80, 한 80cm 거의 되겠네. 역시 힘이 대단하네. <laughs> 자, 한 마리 잉어입니다. 시원한 손맛 보았습니다. 자, 어이. 자, 손맛 봤으니까 놓아주겠습니다. 자, 시원합니다. 손맛 시원하게 봤습니다. 자, 가거라. 어?
자, 손맛 당차게 보았는데 랜딩 하는데 보면은 한 바늘이 주둥이 걸리고 한 바늘이 아래 지느러미 여기에 더 걸리니까 랜딩 하는데 조금 천천히 할 수밖에 없었네요. 왜냐하면은 너무 힘을 가하면은 무조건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굴을 보여주고 놓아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랜딩 하는데 시간이 조금 지체가 되었습니다. 낙동강 잉어가 엄청나게 힘을 쓰네요. <laughs> 걸었다 걸었어. 와, 저 나무에 들어가면 안 된다, 안 된다. 야야야, 글로 가면 안 되지. <laughs> 야, 공기 먹여도 야가 힘을 그래 쓰네. 공기 먹이면 거의 다 묵묵 뜨는데. 아, 성공해. 야, 뜰채가 부러질 것 같아요. 무거워서. 아이고야. 와, 아유. 꼬리가 봐요, 나오는 게 1m 되겠나? <laughs> 요거는 조금 크지요? 뜰채가 억지로 들어갔어. 60, 70, 85에서 90cm, 90cm가 조금 넘네요. 아, 95cm. 한 마리. 야. 낙동강 강잉어 95cm, 1m가 조금 모자라네요. 에이구, 무거워라. 아, 딱 크다 이거 뭐. 와우, 갑니다. 아, 이거, 아, 그렇지. 또 걸었다. 그렇지. 아, 그렇지. 오, 주저라. 오늘. 아, 어차. 대 뺏기면 안 된다. 일어섰다.
야, 이거는 크지도 않은 게 왜 이리 힘을 쓰냐. 에이구야. 아, 예, 잉어네요 또. 아, 또 한 마리 낚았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는 조금 더 적지요. 요거는 딱 임산부들 야각이 제일 좋은 노란색의, 배가 노란색의 잉어입니다. 자, 두 마리 잉어입니다. 요거는 60cm 조금 넘은 70cm 조금 모자랍니다. 시원합니다. 손맛이 붕어보다 조금 더 낫네요. <laughs> 몸맛입니다. 몸맛. 가라. 접자 미련 없이. 여건이 붕어가 안 나온다. 붕어가 안 나와.
Well, you only need the light when it's burning low. Only miss the sun when it starts to snow. Only know you love her when you let her go.